오, 아베오에서 LED바 작업해주나?
근데 일단 K5 먼저 해야지.
A few moments later.
오, K5 작업 다 했네. 이제 아베오는 다음 주인가?
다음 주, 다음 주.
잠시 후.
오빠.
이번 주에 아베오 LED바 작업하는 거 맞지?
이번 주. 이번 주, 이번 주.
Tomorrow.
나왔어.
내일 작업하는 거 맞지?
내일, 근데 내일 제품 리뷰 영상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와. 안녕하세요, 멀티탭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시던 그 멀티탭 없이 저 혼자 LED바 작업하러 나왔습니다. 인트로에서 보셨다시피 계속 LED바 작업하는 것을 delay 시켜가지고 열받아서 혼자 작업하러 나왔어요. 제가 작업하는 거 보러 가보시죠. 아베오 차량 전등에서 배선을 따올 거고요. 배선을 따오기 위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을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우선 저기 있는 저거를 탈거를 먼저 해가지고 가지고 있는 배선 테스트기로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지금 선이 두 가닥이 보이게 되죠? 저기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을 하겠습니다. 배선 테스트기를 가져왔고요. 배선 테스트기 이 집게를 차체인 마이너스에 물리고 이 핀셋을 전선에 꽂았을 때 플러스인 곳에 닿으면 여기에 빨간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녹색에 한번 가져다 대보겠습니다. 초록색 배선에 가져다 대니 빨간색 불이 들어오는 거 보니까 초록색 배선이 플러스인 것 같습니다. 플러스 배선을 찾았으니까 이제 배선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배선을 따서 이쪽으로 선이 나올 거거든요. 일단 여기 보이는 이 커버를 탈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자 드라이버를 통해서 여기 커버를 먼저 연 다음에 이거는 다시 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닥에 잘 두고요. 이 안에 보면은 드라이버가 있거든요. 이 나사를 푼 다음에 여기 이 커버를 탈거를 해야 됩니다. 일단 나사 풀고 커버 탈거하고 오겠습니다. 이 나사도 잃어버리지 않게 커버 뚜껑이랑 같이 잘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구멍을 통해서 배선을 이렇게 따서 배선을 여기 입구로 뺄 거거든요. 길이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장선을 가지고 왔고요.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 구멍을 통해서 배선이 나올 거고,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 가지고 보시게 되면 제가 트렁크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바퀴 쭉 돌린 다음에 여기까지만 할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트렁크가 식빵등이 될 겁니다. 그러면 가지고 있는 배선 길이로 넉넉하게 하나 다 쓰면 될 것 같거든요. 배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장선을 여기에 배선에 연결한 다음에 여기로 나올 거기 때문에 넣어 볼게요. 먼저 LED 선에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연 테이프 작업까지 완료되었습니다. 배선 작업을 위해서 제가 뭐라 카더라 피복을 벗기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스카치락이라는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 일단 플러스 배선을 먼저 연결할 겁니다. 앞에 K5 차량 배선 작업하시는 거 보면 스카치락에 대한 설명이 나와져 있고요. 넣기 전에 여기 보면 전기 테이프가 조금 길게 나와져 있어서 그거를 조금 벗겨가지고 자른 다음에 스카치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녹색에 빨간색 꼭 넣었고 플러스 완료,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졌다. 하나 해먹었어요.
제발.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불 들어왔어요! 성공했습니다. 짜잔! 이제 배선에다가 전기 테이프를 하나씩 다 감은 다음에 흡음 테이프로 마무리할 거고요. 여기 연장된 배선에도 흡음 테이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흡음 테이프까지 다 정리를 했고요. 이제 배선 정리를 먼저 한 다음에 LED를 차체에 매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렁크 LED 등을 먼저 넣은 다음에 여기 커버를 덮어줍니다. 여기 이제 나와 있는 배선은 여기 밑으로 넣어가지고 안 보이도록 잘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연장 배선을 길게 잡아가지고 조금 길게 넣은 다음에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차 여기 선에서 LED 등을 시작할 거거든요. 이렇게 배선을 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LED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LED바 길이가 길어가지고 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에 있는 커버를 빼가지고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LED바 작업은 마무리가 됐고요. 문을 닫고 열고 작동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끝!
지금 뭐하노?
나?
응.
지금 그냥 쉬는데?
오늘 LED 작업하러 갈까?
그래, 가자. 근데 지금 가도 괜찮아?
그러면 저녁이니까 LED 작업하면 더 이쁘게 나오지 않을까?
그래, 가자.
그래. 자, 그럼 작업할 준비 다 됐지?
응, 다 됐다.
어?
위그 내가 했거든?